기초부터 색조까지 당신이 아름다워지는 그 순간, 당신의 화장대는 놔둘 공간이 없다. 정리할 여유 공간이 없다. 매번 정리 시도에 수납 아이디어까지 내보지만 며칠이면 도로아미타불. 나이와 상관없는 공간 부족. 도대체 어디 있는지 당최 찾기는 힘들고. 공간, 이제 옆이 아니라 위로 넓히자. 더블앤더블 화장품 정리대. 딱 A4 한 장 넓이면 충분. 수평이 아닌 수직으로 높아지는 공간 활용 극대화. 보세요. 이 많은 화장품이 더블앤더블 한 세트로 마법 같은 정리. 어떤 자투리 공간이라도 여유 있게 정리. 꼭 필요했던 정리의 마술. 1단만 2단으로. 같이 아니면 따로. 내 마음대로 가능한 확장형 모듈 구조. 흔들림을 줄인 선반. 용기 높이에 상관없는 내 마음대로 가능한 칸칸 디자인. 여기에 액세서리 보관함까지. 안쪽 4개, 바깥에 6개, 무려 10개의 이중 회전 베어링 설계로 좌우 흔들림을 줄인 안정된 회전까지. 그래서 무려 7개, 디자인 등록까지 완료된 더블앤더블의 품질 자신감. 화장대도 더블, 협탁도 더블, 꿈 많은 학생방도 더블, 세면대까지 더블. 더블앤더블 화장품 정리대.